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번에 주식은 재개 순위 할 건데, 네, 벌써 14일째예요.
네, 14위.
14위는 한진그룹입니다. 해보시죠.
이제 대한항공으로 가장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한진칼, 진에어 가지고 있고, 한국공항 이렇게 있고, 상장사로만 보면은 총 5개가 있습니다.
네. 네.
대한항공, 한진, 한진칼, 한국공항, 진에어 이렇게 있고, 설립은 1945년 창업자 조중훈 이렇게 되어 있고, 자산총액 31조. 그러니까 대한항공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재계 14위 정도로 굉장히 큰 기업이죠. 두산보다 위에 있어요. 창업자부터 볼게요. 1940년 인천에서 트럭 하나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트럭 하나로 해서 이게 납품을 하다 보수창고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국 전쟁 당시에 미국 납품 수송권을 따내면서 이제 좀 더 그 당시에 트럭을 좀 더 늘리고 커면서 나중에는 이제 대한항공도 항공사도 인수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한진의 뜻은 한민족의 전진이라는 뜻이고요. 이제 반계계열사로 이제 아들이 두고 나간 한진중공업과 메리츠 금융지주가 있어요. 내용 보면은 미군전 시기 1945년 11월 당시에 이영공업사 사장 조중훈이 트럭 한 대 가지고 인천 쪽 한진 상사 세운 게 기원이고, 그래서 한진그룹은 기본적으로 인천 쪽 연고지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진 계열사로 하기보다는 인하학원을 가지고 있어서 인하대 쪽 재단이기도 하고요.
네네.
1950년대 트럭 30대 화물선 10척으로 늘린 다음에, 그리고 주한미군 수송권을 따내고 서울 반도호텔에 사무실 두고 1960년 민간항공사 한국항공을 세웠는데 5.16 쿠데타 때 이제 문을 한번 닫았다가 한진관광을 세워서 고속버스 사업을 이때 합니다. 고속버스 사업을 먼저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1967년 대진해운을 세워서 해운업도 진출했고, 그래서 한진은 원래 현대상선과 더불어 가지고 한진해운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좀 결국에는 정부에서 포기하긴 했지만, 네, 그래서 육해공을 원래 다 가지고 있는 회사였고, 그리고 특이하게 삼성으로부터 동양화재를 인수해서 금융업으로 손을 뻗쳐서 현재 메리츠증권 정말 잘 나가는 회사가 됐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사학재단을 인하하고 인수하고, 그리고 뭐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1969년에 14억 5,300만 원으로 인수를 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1990년대 들어와서 장남인 조양호한테 항공, 차남인 조남한테 중공업, 삼남 조수한테 해운업, 막내 조정한테 금융업 줬는데 깔끔하잖아요. 보면은 산업별로.
근데 이런 거면 차라리 그냥 한 명이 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런가요?
그룹을 분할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제가 봤을 땐 깔끔한데 결국에는 이 재산 분쟁이라는 게 엄청 싸워가지고 형제 간에는 되게 사이가 엄청 안 좋아졌어요.
음,
그래서 이제 심지어 이제 무슨 메리츠증권이나 이제 중공 이쪽 이분들이 해당 계열사는 오히려 대한항공을 안 탄대요. 아시아 그 정도로 진짜 사이가 안 좋았더라고요.
그럼 이제는 어떻게 해요?
지금요? 지금도 좀 그런 게 있다고 해요.
아니, 이제 대한항공이 아시아가 넘어가잖아요.
아, 그러면요? 그러면 그래도 아시아나 살 거죠. 근데 지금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확정될 거 아니에요.
알아서 타겠죠.
그럼 이제 걸어다니나?
아무튼 지금 조중훈 회장님이 이제 타계한 다음에 대한항공을 이제 장남 조양호 분이 맡았는데, 조양호 분도 이제 한 몇 년 전에 돌아가셨죠.
네네.
근데 이 그룹 딸들이나 아들이 엄청 말이 많았어요. 조현아, 조현민, 그 땅콩항공이라든지.
그죠. 다시 스로 시작해서 기로 끝나는 걸로.
네.
음.
그래가지고 특이하게 재계 순위가 되게 높은 분들은 원래 결혼 혼맥을 할 때 다른 데 이제 재계랑 또 결혼하거든요. 근데 한진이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기피하는 기업으로 해가지고 약간 결혼 안 한다. 인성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보고 경영권 분쟁이 좀 있었는데 뭐 결국에는 좀 빠이빠이 했어요. 대한항공이 타기 싫어서 이제 뭐 저가 항공사 투자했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왕자의 난은 뭐 어디 다 있긴 하니까 그렇고, 그리고 조양호분 돌아가셨을 때 그래도 조남호랑 조정호 와서 단시간 때 와가지고 이제 조문을 했다 뭐 이런 게 있고요.
음,
경영권 문제 붙었죠. 그래서 이제 장남이냐 조연아냐 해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굉장히 이슈가 돼서 주가도 엄청 막 급등락 치고, 당시에 이제 KCGI 강성부 펀드도 오고 막 아무튼 뭐 경영권 분쟁이 좀 심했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장남이 조원태 분이 경영권 가지는 걸로 갔죠. 그렇습니다. 경영권 분쟁 얘기는 좀 넘어갈게요.
네.
아시아나가 이제 매각이 나왔을 때 대한항공이 좀 어려운 가운데도 가져갔어요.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돈을 산업은행이 거의 대준 거나 마찬가지로 갔어요. 따지고 보면은 어쨌든 대한항공 아시아나 가져갔고, 중간에 호반건설이 이제 좀 지분을 참 투자하면서 들어왔는데 현재 2대 주주까지 갔어요. 호반건설이. 지분율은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조원태 M112 조가 조현민이요.
그렇게 많이 안 갚네요.
네, 이번에 6% 고만고만해요. 그렇게 있고 반도건설 있고 호반 있고요. 건설사들이 의외로 좀 있어요. 당시 이제 미국의 델타항공과 KDB 산업은행이 조원태 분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이게 다 가능했다고 해요.
음,
이제 분야 보면은 한진칼이 이제 지주사고, 항공의 대한항공 그리고 진에어 또 저가항공사 있고, 육상 부분에는 한진이 있어요.
네네.
개인적으로는 한진이 현재 재무적으로는 좀 무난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관광호텔 쪽에 한진관광과 뭐 칼호텔 네트워크, 왕산 레저 개발 이런 게 있고, 정보 서비스 부분은 토파스 여행정보, 한진정보통신 이런 게 있습니다. 해외 법인의 와이키키 리조트 이런 게 있고, 비영리 부분에 인하대학교, 한국항공대학교 이렇게 있고, 스포츠팀으로 남자 배구 쪽, 배구 유명하죠. 탁구도 가지고 있고 빙상 있습니다. 예전 계열사 있는데 좀 넘어가고, 뭐 특이한 거로는 뭐 진에어 그린윙스, 롤도 좀 게임도 있었고요. 사업 구조인데 약간 이분들이 수송 매니아라서 조중훈 회장님이 수송을 통하여 나라에 보답하겠다 해서 수송 보국 정신에 입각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송에 목숨을 걸었다 정도로 약간 수송 덕후다. 그래서 해외로 타더라도 육해공을 다 하는 데는 거의 없고, 그나마 이제 항공사를 가지고 있는 해외에서도 에버그린이라는 회사 여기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여 같은 경우에는 뭐 계열사 간 급여 차이 뭐 크다고 하는데 이건 보통 원래 그렇고, 지역 연구는 인천이고 오너일가 사건 사고는 워낙 뉴스에서 많이 났으니까 넘어가고요.
네.
한진그룹 계열사 구조 보면은 조중훈이 창업주 분이시고 밑에 조양호 분, 조남호, 조수호, 조동호 해가지고 중공업, 해운, 증권 이렇게 있었죠. 따지고 보면 한진 쪽, 한진칼만 대한항공만 봐도 짜잘한 계열사 엄청 많거든요. 근데 뭐 이걸 다 하기도 의미가 없고 그냥 많다 이 정도만.
많죠.
여기까지입니다. 1부는.
그러면 한지는 어떻게 봐야 되죠?
이제 한진칼 같은 경우에 이제 계열사 간에 지배를 하는 지주회사니까 지분 경쟁이 있을 때가 좀 접근해 보면 하고, 대한항공 실적이 좀 좋아지는 건 맞긴 하거든요. 근데 부채도 많고 그거는 시가총액을 좀 따져봐야 돼서 그건 2부에서 좀 보기로 하고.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2부 하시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